추세선, 음. 이평선, <laughs> 중심선, 일목선, 채널선, 네.
중심선, 일목선,
피보나치 되돌림선이죠. 네. 그래서 이런 선이 겹치는 자리를 자꾸 찾는 거죠. 네. 시장 대비 강한 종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시장 대비 강한 종목을 차트 적용하면 확률이 확실히 높습니다.
이제 대표님이 이제 기술적 분석이 전문가시니까 그럼 이제 기술적 분석으로 지지와 좀 저항에 대해서 한번 쉽게 좀 알려주신다면.
네. 네, 일단 지지와 저항의 아주 기초부터 우리 초보자분들도 계시니까 기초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제 가격이 하락하다가 하락을 멈추는 자리가 있잖아요.
아, 좋습니다. 네. 네.
왜 멈출까요? 거기서 매수세가 들어오기 때문에 멈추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상승한다는 것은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강하기 때문에 상승을 하는데, 상승이 멈추고 저항을 받는다는 건 거기서 매도세가 더 강해졌기 때문에 상승이 멈추는 거잖아요.
아, 네.
그런 지지와 저항이 어, 수평선을 그었을 때 비슷한 가격에서 형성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그러면 그게 수평 추세선이 되는 거고, 어, 가격이 하락이 멈춘 자리는 지지선이 될 수 있고, 상승이 멈춘 자리는 저항선이 될 수 있잖아요.
네. 네.
차트를 통해서 그런 자리를 찾으려고 노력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지지와 저항의 가장 기본적인 개념이 저항이 돌파되면 지지가 되고 지지가 깨지면 올라왔을 때 저항이 되는 거죠.
음.
이런 거죠. 지지와 저항선이 있는데 저항을 돌파하고 눌리면 지지가 될 확률이 높은 거죠. 반드시 지지가 되는 건 아닙니다.
네.
그리고 지지가 깨고 내려가서 올라오면 거기가 저항으로 바뀔 가능성이 높은 거죠. 이걸 생각하고 이제 주식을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로 설명을 간단하게 드렸었는데 삼성전자를 다시 보시면, 그래서 지지와 저항을 찾을 때는 항상 상위 차트부터 보는 게 좋습니다. 상위 차트의 지지와 저항이 하위 차트의 지지 저항보다 더 중요하다. 그러니까 월봉이 더 중요하고 그 다음 주봉, 그 다음 일봉, 그 다음 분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상위 차트부터 보면서 지지와 저항을 받을 만한 자리를 자꾸 찾는 거예요. 일단 아까 봤던 주봉상 여기가 과거의 사상 최고가였죠. 그래서 사상 최고가를 형성하고 나서 이렇게 세게 빠졌잖아요. 그러면 거기가 굉장히 강한 저항을 받았구나.
네.
거기서 메이저가 대규모로 매도를 했으니까 이렇게 그 뒤에 세게 빠졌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 근처에 오면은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그게 깨지고 나서 이렇게 저항으로 바뀌는 거고, 지금도 거기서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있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여기서 어, 이렇게 하락이 나왔는데 꽤 강한 반등이 나왔잖아요. 이 하락 이후에 가장 강한 반등이죠.
네.
그럼 여기가 이제 지지가 받았었던 자리인데 저가 매수세가 들어왔던 자리죠.
음.
근데 거기서 이제 지지를 받으려다가 깨지고 나니까 이제 저항으로 바뀌잖아요.
네.
그런 자리를 자꾸 찾으려고 노력을 해야 되고요.
음.
그 다음 이게 백 퍼센트가 아니잖아요. 절대 백 퍼센트가 아니라 확률인 겁니다. 일봉으로 돌아가서 볼게요. 여기서 강력한 호재가 나오면서 반도체 섹터나 삼성전자의 강력한 호재가 나오면서 여기서 엄청난 거래가 터지면서 장대 양봉으로 올라가면 그때는 돌파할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게 없이 그냥 평범한 거래량 수준으로 평범하게 올라오면 저항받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 거죠. 또 한 가지 더 중요한 거 설명을 드리면요. 이렇게 이제 지지와 저항이 비슷한 가격에 있어서 그걸 수평선으로 선을 그었을 때 이제 수평 추세선이라고 볼 수, 접점이 이제 세 개 이상 되면 특히 수평 추세선이라고 볼 수 있는데 추세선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이 추세선과 다른 선, 대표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보는 게 이동평균선인데 이동평균선이 겹쳐 있으면 그런 선이 겹쳐 있으면 겹쳐 있을수록 지지나 저항의 힘이 강하다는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우리 이제 태권도에서 나무 격파를 보는데 한 장 격파할 수도 있고 두 장을 이제 겹쳐놓고 격파할 수 있잖아요.
음. 네. 그렇죠.
나무 젓가락도 하나는 부러뜨리기 쉬운데 음. 열 개가 모이면 잘 안 부러질 거 아닙니까?
맞아요.
그래서 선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선도 여러 개가 겹쳐 있으면 지지나 저항, 그 힘이 강해진다.
음.
그래서 그런 지지나 저항의 힘이 작용하는 선을 자꾸 체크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음. 그런 선이 대표적으로 추이, 중일, 채피가 있어요.
네. 추이 중이 채피.
네, 추세선, 이평선, <laughs> 중심선, 일목선, 채널선, 피보나치 되돌림선이죠.
음. 중심선, 일목선. 네. 네.
그래서 이런 선이 겹치는 자리를 자꾸 찾는 거죠.
네.
코스피가 이렇게 계속 하락을 할 때 작년 유월 말 칠월 초 고점을 찍고 하락을 할 때 보면은 첫 번째 이 고점이 있고 두 번째 고점이 있잖아요. 그럼 고점과 고점을 선결해서, 연결해서 선을 그으면 추세선을 그을 수가 있는데 네. 세 번째 고점이 안 맞았어요. 그러면 두 번째랑 세 번째를 다시 선을 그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선을 연장해서 보면은 세 번째 고점이 얼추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하락 추세선이 있는 거고, 그런 하락 추세선과 여기에 이제 지지받았던 자리잖아요. 지지받았던 자리가 깨지고 나니까 저항으로 바뀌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수평 추세선과 하락 추세선이 이렇게 겹치는 자리가 되는 거잖아요. 여기가요. 네. 그렇게 선이 겹치면 그 저항의 힘이 강해지는 거죠. 그래서 종목들을 보면은 그렇게 지지받았던 자리가 저항으로 바뀌면서 하락 추세선이나 하락하고 있는 이평선이 겹치는 자리가 음.
네.
있습니다. 그런 자리에서는 반드시 비중 축소를 해줘야 되는 거죠.
해줘야 된다.
근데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은 안타깝게도 이제 펀더멘탈을 믿는다던가 아니면 이 올라오는 과정에서 이게 지수지만 만약에 종목이라고 쳤을 때 올라오는 과정에서 아, 외국인들이 계속 사면서 올라오네, 그런 거를 믿고 이제 음.
네.
비중 축소를 안 하는데 네. 이렇게 저항선이 겹쳐 있는 자리에서는 반드시 네. 비중 축소를 해주는 게 좋다라는 음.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덕분에 이제 지지와 저항 쉽게 이해한 것 같은데, 자, 그럼 기술적 분석으로 좀 사야 하는 타이밍과 팔아야 하는 타이밍도 좀 한번 정리 한번 좀 해주신다면.
네, 그 질문은 근데 사실은 마치 이런 겁니다. 의사한테 <laughs> 뇌수술을 잘하는 방법은 어떤 건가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랑 비슷한 거거든요, 사실은.
네, 네.
뭐 예를 들어 손흥민한테 골을 어떻게 하면 잘 넣을 수 있을까요? 이렇게.
네, 네.
사실 그게 이렇게 딱 어, 단시간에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어, 뇌수술을 잘하는 방법을 이렇게 일반인한테 이렇게 의사가 설명할 수는 없잖아요.
맞습니다. 네. 네.
또 아니면 이제 막 의대 막 입학한 일 학년 학생한테 뇌수술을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딱 설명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뭐 약간 그런 성격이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물론 팁은 있습니다. 그래서 팁을 설명을 드리는데 다만 정말 잘하려면 종합적으로 이제 알아야 되는 거고 종합적으로 판단을 내려야 된다는 거죠.
네. 그렇죠. 네.
예를 들어서 이제 바닥을 확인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를 설명을 드리면 지표 중에 envelope이라는 지표가 있습니다. 지표를 한번 envelope이라는 지표를 넣어볼게요. 그래서 요 좌측 상단에 좌측 메뉴 보이기가 있고요.
네.
그걸 이제 클릭하면 메뉴가 보이고 거기서 이제 이엔브이로 검색하면 이제 envelope이라는 어, 지표가 나옵니다.
네. 어휴, 뭔가 나왔네요.
네, 그래서 이 지표의 수치를 어, 기간을 육십으로 하고요. 네. 퍼센트를 십일 퍼센트로 한번 해보고요. 저항선 지지선이라고 돼 있는 것을 좀 두껍게 한번 삼 포인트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최근 십 년치를 볼 건데 일단 최근 일 년을 먼저 보고 십 년치를 보겠습니다.
음, 네.
네, 여기 envelope 하단을 깼는데 깨고 그 다음 날이 이제 바닥이 됐죠. 그리고 여기도 깼는데 깨고 그 다음이 바닥이 됐고 여기도 살짝 장중에 터치를 하고 바닥을 만들었죠.
네네. 기가 막히게 바닥이네요.
그래서 최근 일 년간 여기서 계속 바닥이 됐는데 네. 최근 일 년만 그런 게 아니라 최근 이천팔 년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특히 이제 이천십일 년에 유로존 리스크 부각되고 미국 네. 신용등급 강등으로 급락이 있었는데 그 이후 십 년을 보면은 이천십일 년 급락 이후 십 년을 보면은 이제 하락할 때 단기 하락이 세게 나오다가 보시면 여기서 깼다가 다음날 바닥이 되고 올라갔고요.
네.
그 다음 또 여기서 깼다가 다음날 바닥이 되고 올라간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어, 여기가 거의 진바닥 같은 느낌이네요.
네, 근데 반드시 그런 건 아닌데 최근 십 년 정도는 코로나 팬데믹을 제외하고 어, 주요 저점이 여기서 형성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네. 네.
이때는 이제 코로나 팬데믹 때는 깨졌다가 올라왔고 그때를 제외하고.
네. 근데 어떻게 보면 이 그래프만 봤을 때는 오히려 이걸 깨고 들어갔을 때는 빨리 많이 매수하면 그 상승 몫을 먹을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한데 아닌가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거냐면요.
네.
육십일 선을 기준으로 위아래로 육십일 선이 있고 그 위아래로 십일 퍼센트의 선을 그린 겁니다.
음.
그래서 어, 일단 상한선을 지우고 하단선만 그리면 육십일 선이 있고 육십일 선의 십일 퍼센트 아래의 선을 그린 거예요. 그래서 코스피는 지난 십 년간 육십일 선을 기준으로 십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면 거기서 기술적 반등이라도 나왔다.
음.
예, 코로나 팬데믹 때를 제외하면.
제외하면.
네, 그래서 육십일 선을 기준으로 단기간에 지수가 이렇게 하락을 하면 보시면 여기가 퍼센테이지가 십삼 퍼센트가 되는데 제가 러프하게 그려서 십삼 퍼센트가 되는데 지금 이 선은 여기 살짝 깼다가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이 선은 육십일 선보다 십일 퍼센트 아래에 있는 선이고 그거보다 조금 더 내려왔을 때 혹은 그 부근에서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는 그런 성격이 있었다라는 거고요.
음. 음.
그래서 이거 하나만 갖고 판단을 내리는 거는 좀 어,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교차 검증을 하는 게 중요한데 이제 주가가 과열이 됐다가 침체가 됐다가 왔다 갔다 하는데 그 과열과 침체를 확인하는 보조 지표가 여러 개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어,
Oscillator 지표라고도 하고 비추세 지표라고도 하는데 대표적인 지표 중에 하나가 이제 많이 보는 게 알에스아이 지표입니다. 그래서 알에스아이를 넣고 보시면 알에스아이 기본 수치 십사로 이제 설정을 해서 보시면 되는데, 중요한 게 알에스아이에서 이제 조심해야 되는 분들이, 초보자분들이 이제 착각하고 계신 분들이 이제 침체 구간에 갔을 때 매수하면 안전하다 또는 좀 확률이 높다 이렇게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계세요. 근데 침체 구간에 이렇게 들어갈 때 사는 게 아니고 원칙적으로 침체 구간 알에스아이 기준 삼십 이하로 내려갔다가 원칙적으로 삼십 이하로 내려갔다 삼십 위로 올라오는 걸 보면서 매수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십 이하로 내려갔을 때는 더 빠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 삼십 이하로 내려가면서 envelope 하단 육십에 십일 하단에서 지지받는 모습을 보면서 그러면서 얘가 올라갈 때 사면 확인 매수가 되는 거죠.
네네.
바닥에서 저점을 찍고 돌아 나갈 때 확인 매수가 되는 겁니다.
네.
이걸 통해서 지수의 저점을 좀 확인해 볼 수 있고, 그럼 이때 지수가 이제 여기서 내가 저점을 예단하지 말고 하락이 멈추는 걸 확인하는 겁니다.
네. 네.
아랫꼬리가 달리거나 거래가 터지면서 아랫꼬리가 길게 달리거나 아니면 양봉을 확인하는 거죠. 그럼 그때 시장을 보면서 어 시장이 여기 하단까지 내려왔네, 알에스아이 침체 내려왔네, 조만간 단기 바닥이 나올 가능성이 있네라는 걸 미리 알 수 있잖아요. 그때 아랫꼬리가 길게 달리거나 양봉이 나오는 걸 보면서 그때 가장 강한 주식을 찾는 거예요. 어, 그, 그날 봤더니 이 하단 부근에서 양봉이 나오는 날 봤더니 어, 이날 뭐 엘지 엔솔이 제일 강하네, 어, 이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제일 강하네. 그러면 단기적으로 거기에 메이저가 강하게 들어온 겁니다. 그럼 대형주의 메이저가 강하게 들어오면 그게 하루로 끝나는 경우는 드물거든요. 단기적인 며칠이라도 이어지고 한 파동으로 이어지고 또는 엘지엔솔은 지금 칠, 팔, 구, 십, 십일 몇 개월 이어졌잖아요.
네.
음. 그렇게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요 하단에 지수가 와서 아랫꼬리를 길게 만들거나 양봉이 나오는 걸 보면서 그날 또는 그 다음날 가장 강한 대형주를 고르면 그게 그 시즌의 주도주가 될 확률이 높은 거죠.
음.
그런 강한 종목이 많이 속해 있는 섹터가 주도 섹터가 될 확률이 높은 거죠.
네. 자, 그럼 이제 팔아야 하는 타이밍은요?
어, 팔아야 하는 타이밍을 볼 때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을 때 고점 패턴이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상승 추세를 그리고 있는 중이라면 단기적인 상승 추세라도 상승 추세를 그리고 있는 중에 어, 우리 초보자분들은 갑자기 급락이 나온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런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그러니까 하루 이틀 급락이 갑자기 나오는 건 있을 수 있는데 하락이 쭉 뭐 한 달이든 최소 이 주 이상의 하-, 강한 하락이 나오거나 뭐 한 달 동안 쭉 빠지거나 이런 강한 하락은 대부분 고점 패턴을 만들고 나서 하락이 나옵니다.
음. 네.
왜 그러냐면 그런 강한 하락이 나오기 전에 메이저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렇죠.
매도를 하겠죠.
네.
메이저가 매도를 하면서 강한 하락이 나오거든요. 음. 그럼 메이저가 매도를 안 하다가 매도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뭔가 가격의 변화가 생기겠죠.
그렇죠.
그 가격의 변화를 우리가 패턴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고점에서 이렇게 상승하는 중에 팔아야 하는 타이밍을 확인할 때 지수와 종목이 고점 패턴이 나오는지를 확인하는 게 정말 중요하고요.
네.
그 고점 패턴이 대표적인 게 가장 잘 나오는 게 이제 흔한 게 어, 엠 패턴이라고 하죠.
네. 음, 네네네.
쌍봉. 쌍봉이 있고요. 그 다음 더 중요한 게 head and shoulder. 어, 왼쪽 어깨 있고 오른쪽 어깨 있고 머리가 있는 거죠.
네. 네.
Head and shoulder가 있고, 그 다음 또 자주 나오는 게 웨지, 쐐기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세 가지를 좀 잘 보셔야 되고, 우리 코스피가 예를 들어서 유월 달에 갑자기 급락한 것처럼 볼 수도 있죠.
네. 네.
네. 우리 유월 육일 날 이제 현충일 휴일이었는데 유월 칠일 날 갑자기 일 점 육 퍼센트 빠지면서 그대로 유월 말까지, 어, 칠월 초까지 급락을 했거든요.
네. 네.
그럼 이게 갑자기 급락한 것처럼 볼 수 있지만 어, 그 전에, 어, 쐐기형이라는 패턴이 만들어졌어요. 쐐기형이라는 패턴이 일봉과 중기 분봉상 만들어졌고, 유월 칠일 날 그 쐐기형 패턴을 완성하는 흐름이 나오면서 그날 세게 빠진 거거든요. 그러니까 쐐기형 패턴이 만들어진다는 거는 쐐기형이 대표적으로 이런 건데요. 그러니까 상승이 나오고 그 상승에 대한 조정이 나오고 그 다음 상승이 나왔는데 이 앞에 상승보다 상승이 약해진 거죠.
음.
그리고 조정이 나오고 다시 상승이 나왔는데 또 상승이 약해진 거죠.
네.
상승이 점점 약해지고 있다는 겁니다. 상승이 점점 약해지고 있다는 건 반대로 누군가 올라올 때마다 매, 어, 그쵸, 누르는 힘이 작용하고 있는 거죠.
누르는 힘이. 음.
결국 메이저가 팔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락이 나오고 반등해서 쐐기형이 나오면 결국 이 쐐기형 하단이 깨지면서 강하게 빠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그래서 쐐기형 모양이 나오면 어, 지금 주의해야 되는구나.
음, 그렇겠네요.
그 미리 리스크 관리하려면 상단에서 부딪힐 때 리스크 관리를 하고, 예, 확인하려면 하단이 깨지는 걸 보고 나서 그때라도 이제 팔아야 되는 거죠.
조금씩. 음.
네. 그리고 헤드앤숄더가 정말 많이 나오는데 그걸 한번 차트를 한번 보시면 이 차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헤드앤숄더. 네.
나스닥의 분봉 차트인데 좋은 예시라서 제가 가져왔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왼쪽 어깨가 있고 하늘색 선 보세요.
네.
왼쪽 어깨 있고 머리 있고 오른쪽 어깨가 있잖아요.
네.
그럼 상승하던 애가 점점 상승의 힘이 좀 둔화되면서 직전의 상승을 대부분 되돌리면 그때 이제 경고 신호입니다.
네.
상승의 힘이 상승하다가 상승의 힘이 약해지면서 직전의 상승을 다 되돌리면, 상승을 다 되돌렸다는 건 매도세가 강해졌다는 의미잖아요. 그전에는 상승에 대해서 요만큼만 돌린 거죠.
네.
삼분의 일도 안 돌렸고 요만큼 상승에 요만큼 돌린 거죠.
네.
근데 여기서는 상승을 대부분 돌리면서 내려간 겁니다.
음.
하락의 힘이 강해진 거죠. 상승이 약해지고 하락이 강해진 건데 작은 헤드앤숄더가 있고요. 주황색 선을 보면 왼쪽 어깨 있고 머리가 있고 오른쪽 어깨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검정색 선을 보면 또 왼쪽 어깨 있고 머리가 있고 오른쪽 어깨 있는데 이렇게 네. 큰 패턴 안에 작은 패턴이 있는 거죠.
음.
그럼 이걸 프랙탈 패턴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패턴이 겹쳐져 있는 거는 찐 패턴이다 이렇게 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찐 패턴이 나타날 때 정말 조심을 해야 되고, 그렇게 우리 코스피의 큰 고점을 만들었을 때 네. 이런 찐 패턴이 많이 나왔어요. 음. 그래서 분봉에서도 급락을 할 때 이런 프랙탈이 많이 나왔고요.
네.
그래서 이런 프랙탈 해숄이 나올 때 일봉이든 분봉이든 네. 프랙탈 해숄이 나오면 그 흐름에 맞는 급락이 나올 확률이 높다라는 걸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N자형 패턴은요?
아, M자형 패턴은 상승 중에 M자형 패턴보다 이제 강한 하락 이후 반등해서 M자형 패턴을 특히 이제 확률이 높은데요.
네.
우리가 작년 유월 말 그리고 칠월 초에 고점을 찍고 지금까지 대세 하락이었잖아요. 그때 어, 강한 하락이 시작된 게 여기가 처음입니다. 강한 하락으로 눈에 띄는 하락이 나왔죠. 팔월 달에, 작년 팔월 달에.
네.
그리고 요 하락에 대한 반등이 나왔는데 그때 보시면 이렇게 올라갔다가 하루 빠졌다가 올라갔다 빠졌어요. 이게 작은 M자인데 일봉에서는 눈에 띄지, 잘 눈에 띄지 않을 수 있는데 삼십 분봉이나 육십 분봉을 보면은 명확하게 이렇게 M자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하락에 대한 예를 들어서 절반 정도, 대략 절반 정도 반등이 나오고 M자가 나오면서 오일선이 깨지면 그러면 그때 리스크 관리를 반드시 해야 됩니다.
네. 음.
이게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
네.
강한 하락이 나오고 그에 대한 반등이 일정 부분 나왔다가 M자형이 나오면서 M자형으로 오일선을 강하게 깨면은 그 다음에 단기 하락이 세게 나올 확률이 높다.
M자형이 나오면? 네. 음.
요거를 좀 기억하시면 어, 단기 매도하시는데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신고가 추세로 종목은 좀 어떻게 좀 발굴할까요?
어, 신고가를 보는 거는 이제 가장 좋은 방법은요, 어, 조건 검색을 하시는 게 좀 편한데 모든 증권사 에이치티에스에 이 조건 검색하는 화면이 있습니다.
네.
근데 지금 어, K증권으로 설명을 드리면 공일오공 조건 검색 화면에서 어, 신고가라고, 신고가라고 이제 하면은 여기 신고가가 나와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오십이 주 신고가라고 하면은 이백오십 봉 신고가를 보면 됩니다. 보통. 그래서 이백오십 봉으로 바꾸고 수정을 누르면 돼요. 근데 이백오십이 주 신고가를 에이치티에스에서 따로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만, 요렇게 보는 게 좋은 이유가, 예를 들어서 시장이 이렇게 연속으로 하락을 하다가 요만큼 올라갔을 때는 시장이 신저가 상태 일 년 정도 하락을 하다가 요만큼 올라갔을 때는 아무래도 오십이 주 신고가 종목이 거의 안 나올 거잖아요. 그러면 그때는 오십이 주 신고가보다 어, 예를 들어서 삼 개월 신고가 이런 걸 봐야 되거든요.
음.
그 반대로 이제 시장이 연일 올라가는 이런 신고, 상승장에서는 오십이 주 신고가보다 사상 최고가 신고가 이런 종목이 더, 훨씬 더 중요한 거고요. 그래서 시장 상황에 따라서 시장이 좀 반등을 많이 했을 때는 뭐 육 개월 신고가, 당연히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본으로 봐야 되는데 많이 빠졌다 올라갈 때는 오십이 주 신고가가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삼 개월 신고가, 뭐 육 개월 신고가를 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때 그걸 내가 수정을 일일이 해주려면 예를 들어서 보통 오십이 주 신고가는 이백오십 봉 신고가로 보고 육 개월 신고가는 백이십 봉, 한 달에 이십 거래일 백이십 봉 신고가로 보고 뭐 삼 개월 신고가는 육십 봉 신고가로 해서 이렇게 수정을 해서 검색을 해야 되니까 어, 조건 검색을 내가 만드는 게 좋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백오십 봉 신고가로 어, 수정을 해서 검색을 하면은 지금 종목이 삼십이 개가 나옵니다. 많이 나오죠.
네.
그래서 이 삼십이 개를 다 일일이 볼 수가 없고 시간 낭비가 되거든요. 그럼 그 종목을 압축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일단 기본적으로 하락했는데 신고가 종목은 필요가 없겠죠.
네.
그래서 최소 조건입니다. 주가 변동을 치면요, 최소한 주가 등락률에서 전일 대비 일봉전 대비 최소한 삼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상승하면서 신고가를 내야 의미가 있겠죠. 장중에 상승했다 바로 마이너스로 간 건 의미가 있지 않으니까요. 이렇게 하면은 삼십이 개 중에 열한 개로 일단 줄어들고요. 그 다음에 이 신고가에서 이런 것도 있어요. 내가 이제 어제도 신고가고 오늘도 신고가인 건 사실 중요하지 않잖아요.
네.
이렇게 신고가가 아니었다가 오늘 신고가 빵 낸 게 그런 종목을 내가 찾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얘를 추가를 하면, 추가를 하고 이 C를 얘를 이렇게 드래그를 한 다음에 이 느낌표를 누르면, 느낌표를 누르고요. 이걸 일봉전으로 참 바꿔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제 신고가인 종목은 느낌표를 누르면 제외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어제도 신고가, 오늘도 신고가인 종목은 빼겠다.
음.
어제 신고가 아니면서 오늘 신고가인 종목만 넣겠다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한 개가 줄어드네요. 만약에 B 조건을 빼고 A 조건만 넣었을 때는 서른두 개고, 이걸 한 칸 위로 올려볼게요. 그래서 어제 신고가인 종목은 내가 빼겠다 했을 때 느낌표를 누르면 어제 신고가를 빼는 겁니다. 그럼 삼십이 개에서 열일곱 개로 바뀌고, 그 중에서 이제 삼 퍼센트 이상 종목까지 추가하면은 열 개로 바뀌죠.
네.
그 다음에 거래 대금을 넣어야 되는데, 거래 대금이 작은 종목은 아무래도 의미가 떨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음. 네. 그래서 기술적 분석으로 또 하시는 분이니까.
네. 그래서 거래 대금은 지금 장세 기준으로 봤을 때 한 삼백억 정도, 어, 요게 삼백억, 백만 단위이기 때문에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삼백억이 되고요. 그래서 삼백억 이상, 뭐 최대는 구구구구 이렇게 하면은, 어, 삼백억 이상 거래 대금이 실리면서 신고가를 낸 종목이죠. 그러면 열 개 중에 세 개가 남네요.
네.
그리고 원래 평소에 거래대금이 많은 종목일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러면 거래량으로 가서 거래량 비율에서 일봉전 거래량 대비 최소한 거래량이 늘면서 신고가를 갔다는 건 힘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전일보다 최소, 아, 이게 최소 조건입니다. 전일보다 거래량이 늘면서 신고가를 가야 되겠다. 그래서 최소 백오십 퍼센트를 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거래대금 조건이 없었다면은 열 개였는데 만약에 거래량 비율을 넣으면은 여덟 개로 줄고요. 거래대금을 넣으면 이제 세 개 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압축을 하면 이런 종목들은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네.
네.
어떤 섹터인지, 네. 어떤 테마인지, 어떤 이슈로 올랐는지를 음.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확인을 하는 거죠.
혹시나 이 남은 세 가지가 대표님이 추천주는 절대 아니다.
아니, 절대 아니고요.
<laughs> 예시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식, 이런 식으로 이제 종목을, 어, 신고가 종목을 확인하는 거고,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런 식으로 종목을 찾아서, 네. 그런 식으로 종목을 찾아서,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어, 일자별로 특징주를 종목을, 관심 종목을 정, 일자별로, 날짜별로 정리를 하고요.
아, 본인이 직접 정리하신 건가요?
네, 이게 제 관심 종목입니다. 네. 날짜별로, 어, 관심 종목을 정리를 하고, 그다음 네. 일자별로 상한가 종목은 또 상한가 종목별로 정리를 하고, 음. 그래서 일자별로도 정리를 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어떤 테마인지, 예를 들어서 네옴시티 테마, 최근에 굉장히 핫하다가 이제는 차익 매물이 나오고 있는데, 어, 네옴시티 테마, 뭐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 이런 식으로, 어, 얘가, 어, 의미 있는 신고가가 나왔으면 어떤 테마로 올랐는지를 확인해야 되는 거죠. 뭐 이차전지에서 최근에 아까 검색됐던 이 더블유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리튬, 어, 테마로 급등을 했는데, 어떤 테마인지 테마별로 이렇게 정리를 해서 그게 이제 종목이 정리가 된 상태에서, 그렇죠.
이렇게 한눈에 딱 보기 쉽게 해놓은 거군요.
그리고 정리를 해놓고 이제 기술적 지지 자리에 왔을 때 아. 매수를 노리는 거죠.
네, 이렇게 해야지 전업 투자로 이제 돈을 벌 수 있다.
그렇죠. 네.
아, 쉽지 않네요, 이 전업 투자 직업도. <laughs>
<laughs> 아, 쉬운 거 세상에 없죠.
알겠죠. 자, 그럼 차트로 종목 고를 때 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거 개인 투자자분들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어, 차트를 보실 때 중요한 게 차트만 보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어, 많은 분들이 차트 기법을 어떻게 배우고 나서 적용을 할 때 안타까운 부분이 후발주에 적용을 하세요.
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얘가 주도 섹터, 주도주에다가 적용을 해야지 확률이 높은 거거든요.
네. 음.
근데 많은 분들이 안 움직인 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엘지엔솔 날라갔죠?
네.
네. 삼성 에스디아이 급등했죠? 엘지화학 올라갔죠? 그리고 나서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올라가는데 꼭 후발주에 이제 적용을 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 이유는 아무래도 그 친구가 덜 올랐으니까 그러니까 내가 그거 먹으려고 그런 거겠죠?
덜 올라, 덜 올랐으니까. 예. 그렇죠. 예. 그런 거죠. 그러니까 선도주는 움직임이 빨라요. 그래서 음. 초보자분들이 놓칠 확률이 높고 움직임이 좀 느린 종목으로 하다 보면 음. 후발주일 가능성이 높은데 확률이 확실히 떨어집니다.
확률이 잘 안 맞다, 그거는.
그래서 어떤 차트 기법을 적용할 때는 네. 선도주, 그러니까 최소한 주도 테마여야 되고 네. 일 등주나 이 등주 내에서 하는 게 좋고 삼 등주, 사 등주로 가면 확률이 음. 떨어진다는 거고요. 그걸 볼 때 지난번에도 제가 나왔을 때 설명드렸던 것 같은데 시장 대비 강한 종목을 하셔야 됩니다. 그게 결국 주도주가 되는 거고요. 음. 그래서 시장 대비 강한 종목을 차트 적용하면 확률이 확실히 높습니다. 근데 음. 시장 대비 약한 종목에 차트 적용을 하면 확률이 네. 떨어지는 거죠.
자, 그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제 단기 매매 방식에서 종가에 매수하는 것도 좀 선호하는 걸로 아는데 승률 높은 종가 매수 방법 뭐 이런 게 있을까요?
네. 네. 그러니까 그것도 힘이 들어온 종목을 찾아야 돼요. 음. 그러니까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시장 대비 강한 종목 또는 어, 주도 테마나 주도주가 될 종목. 그래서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온 종목을 먼저 찾아야 됩니다. 네. 그래서 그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온 종목은 음. 결국 어, 거래량, 거래대금, 그리고 장대 양봉으로 확인할 수 있거든요. 네. 즉 대량 거래 장대 양봉이 나온 종목을 일단 먼저 찾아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 대량 거래 장대 양봉이 나온 종목이 어떤 이슈로 올랐는지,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핫한 쪽에 관련된 종목이면 좋은 거죠. 이차전지가 주도 테마이고 그중에서 막 리튬 관련주가 막 날아갈 때 네. 그런 이슈로 올랐다. 근데 얘가 꼴등 주면 안 되고 네. 좀 일 등주, 이 등주 격의 종목이면 더 좋겠죠, 당연히. 음. 그런 종목이 상승세가 나오고 나서, 네. 그리고 나서 그 상승에 대한 조정이 항상 나오잖아요, 주식이라는 게. 상승이 나오고 나서 상승에 대한 조정이 나왔을 때 조정이 나오고 지지를 확인하고 나서 매수를 하는 거죠. 음. 예를 한번 드려보면 이차전지가 굉장히 강한 그런 시장의 주도 섹터, 주도 테마였고, 그 이차전지 내에서 이제 폐배터리 산업이 부각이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네. 그래서 여기서 원익 피앤이가 거래대금을 오백억 가까이 터뜨리면서 장대 양봉이 나온 거죠. 그리고 나서 저항에서 이틀간 횡보를 하면서 매물을 소화한 겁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또 장중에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왔는데, 그래서 내가 바닥에서 사는 것을 잡으려고 하면 안 되고요. 이 바닥은 누구도 알 수가 없습니다. 네. 바닥에서 매수세가 들어온 걸 확인하고, 강력한 매수세, 대량거래 장대 양봉이 들어온 걸 확인하고, 그 다음 매물 소화 과정을 확인하고, 매물 소화 과정에서 더 이상 저점이 낮아지지 않는 걸 확인하고 매수하는 거죠. 그래서 바닥에서 매수세가 들어오고 횡보하면서 더 이상 저점이 낮아지지 않는 걸 확인하고 그 다음 매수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면 네. 어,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온 걸 확인해야 돼요. 그래서 대량 거래 장대 양봉이 나온 것을 확인을 하고, 그에 대한 이제 조정, 쉬어가는 조정이 나오거든요. 그 조정이 나올 때 더 이상 저점이 낮아지지 않는 것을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서 어, 이평수렴 정배열 초기를 만든다던가 아니면 장 후반에 이렇게 살짝 들어올리는 매수세가 들어오는 걸 확인하고, 그래서 내가 먼저 조정을 받고 있는데 내가 먼저 어, 싸다는 이유로 사는 게 아니라 더 이상 저점이 낮아지지 않는다는 건 누군가 사고 있다는 거잖아요. 큰 손이 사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종가, 종가 무렵에 이렇게 올라가면서 끝난다는 거 역시 누군가 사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런 걸 확인하고 나도 같이 사야 어, 종가 매수해서 다음날 상승할 확률이 높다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는 확률이 높은 거에 베팅을 해야지, 단순히 떨어지고 있어서 많이 빠져서 야, 요 정도면 많이 빠졌어 하고 매수하는 거는 네. 확률이 상대적으로 낮아진다는 거죠. 음. 그래서 지지자리를 확인하고 매물 소화를 확인하고 매수세가 들어오는 걸 확인하고 사는 게 좋다라는 거고, 그리고 이제 아까 이제 대량거래 장대 양봉을 확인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확인하는 방법이 이제 거래량이 음. 한 천 퍼센트, 수천 퍼센트 증가하는 게 좋은데, 기본적으로 천 퍼센트 이상 평균적인 수준보다 증가하는지, 그리고 거래 대금이 장의 상황에 따라서 다른데 장이 정말 좋을 때는 천억, 장이 좀 안 좋고 장의 전체적인 유동성이 떨어져서 장 전체 거래 대금이 주-, 줄었을 때는 오백억이나 최소 삼백억, 오백억 이상이 될수록 클수록 안전한 겁니다. 네. 그러니까 클수록 약간, 어, 그쵸.
확실하다.
흔히 이제 짱돌 맞는다고 하거나 그런 표현이 있거든요. 갑자기 올라갈 듯 하다가 갑자기 급락하는 종목들은 거래 대금이 작은 종목 중에서 그런 게 나올 확률이 높거든요. 네.
그래서 거래대금이 클수록 좋고, 장대 양봉의 기준을 모르겠다 하시는데 기본적으로 장대 양봉의 기준이라는 것은 평균적인 수준보다 세 배 이상 상승하는 게 좋고, 그러니까 대형주 기준으로는 장대 양봉이 오 퍼센트만 돼도 장대 양봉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테마주 기준으로는 한 십오 퍼센트 돼야 장대 양봉이 될 수 있는 거고, 그래서 평균적인 수준보다 세 배 이상 네. 돼야 되고, 테마주 기준으로는 한 십오 퍼센트 이상 되는 게 좋은데 네. 장이 워낙 부진할 때는 최소 십 퍼센트 돼야 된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